지금 시각은 4시 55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HLKV 문화방송입니다. 중파 900kHz, 출력 50kW, 초단파 95.9MHz, 출력 10kW로 방송되는 저희 문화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문화방송 라디오의 방송 편성 책임자는 라디오 본부장 안재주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문화방송과 함께 오늘도 밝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MBC 라디오 재난안전 캠페인입니다. 건조한 날씨가 계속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들 중 하나가 산불입니다. 무엇보다 산불을 발견했을 경우 산림청, 소방서, 경찰서, 시도, 시군구 산림부서, 산림항공본부, 지방산림청, 국유림관리소 등 산림관서에 신고부터 해야 합니다. 초기에 작은 산불을 진화하고자 할 경우에는 외투 등을 사용하여 두드리거나 덮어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산불 규모가 커지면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산불 발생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논밭, 공터 등 안전지대로 신속히 대피해야 합니다. 산불로 위험에 처했을 경우에는 바람을 등지고 주변의 낙엽, 나뭇가지 등 연소물질을 신속히 제거한 후 소방서, 경찰서 등에 신고하고 낮은 자세로 엎드려 구조를 기다립니다.
다음은 산불이 주택가로 확산될 경우 대피 요령입니다. 불씨가 집, 창고 등 시설물로 옮겨붙지 못하도록 집 주위에 물을 뿌려주고 문과 창문을 닫고 폭발성과 인화성이 높은 가스통, 휘발성 가연 물질 등은 제거합니다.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산불이 발생한 산과 연접 연결된 민가의 주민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주민 대피령이 발령되면 공무원의 지시에 따라 신속히 대피해야 합니다. 산에서 멀리 떨어진 논밭, 학교, 공터, 마을회관 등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고 혹시 대피하지 않은 분이 있을 수 있으므로 옆집을 꼭 확인하고 위험 상황을 알려줍니다. 산불이 계속 번져서 위험에 처했을 경우 대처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산불은 바람이 불어가는 쪽으로 번지게 되므로 바람 방향을 감안하여 산불의 진행 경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대피 장소는 불이 지나간 타버린 장소, 낮은 장소, 도로, 바위의 뒷면으로 정합니다. 그리고 산불보다 높은 장소는 피하고 불길로부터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대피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때는 낮은 지역을 찾아 낙엽이나 나뭇가지 등을 긁어낸 후 얼굴 등을 가리고 불길이 지나갈 때까지 엎드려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MBC 라디오 재난안전 캠페인이었습니다.
AM 900kHz, FM 95.9MHz, MBC 라디오입니다. HLKV.
행복한 세상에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세상을 만나다 MBC 라디오에서 5시를 알려드립니다.
MBC 5시 뉴스입니다.